안녕하십니까. 브스브스 뉴스의 문기훈입니다. 저희 브스브스 뉴스는 여러분들에게 반송종합사회복지관과 반송의 다양한 소식들을 전달하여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브스브스 뉴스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십오일 반송종합사회복지관 이 층 강당에서 해운대구 아동청소년을 대표하는 아동권리대표 권세권 단원들과 해운대구청장, 해운대구의장 등 의무이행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아동권리정책 제안회 및 제안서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아동권리정책 제안회는 지난 오월부터 유엔 아동권리 협약에 기반한 사전 아동의견 조사를 시작으로 유월 오일 아동권리대표 단원 서른세 명과 사전조사를 토대로 토론회 과정을 진행하였으며 해운대구 아동권리정책 제안서를 구체화하는 작업을 준비하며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아동권리정책 제안회는 성인 지지자들이 함께 참석하여 아동들의 권리에 대해 지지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함께 가지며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해운대구청 관계자는 아동들의 권리가 지켜지는 해운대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영상 콘텐츠에 대한 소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상 콘텐츠 제작 뒤편으로 디지털 쓰레기 문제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그중 반송종합사회복지관에서 디지털 쓰레기 무단투기 혐의가 발견되었습니다. 반송종합사회복지관의 홍보 담당자분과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 디지털 쓰레기 무단투기에 대한 혐의를 받고 계신데요. 디지털 쓰레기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쓰레기라고 하면 실제로 저희가 생활하면서 이제는 못 쓰게 되어서 버려지는 유형의 물건들이잖아요. 디지털 쓰레기 같은 경우는 유형의 물건이 아니라 무형의 디지털 콘텐츠나 사진, 영상 등의 파일이라고 쉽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반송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 디지털 쓰레기 무단투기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올해 초 촬영했던 영상 콘텐츠에 대한 무단투기 혐의입니다. 정확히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초 반송종합사회복지관의 새로운 직원으로 장성환 간사님이 입사를 하셨고 김현정 과장님과 김재웅 팀장님께서 복지관을 잠시 떠나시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 반송복지관을 떠나는 분들께서 새로 반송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할 직원분에게 조언과 복지관 직원들을 소개할 수 있는 내용을 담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신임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제가 잠시 복지관을 떠나 있어야 되는 생각이 정말 다가오고 있어서 이제 저희 반송복지관 많은 분들께서 저희 직원분 어르신들께서도 이렇게 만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오신 장성환 간사님에게 첫 출근 몰래카메라 영상을 함께 촬영을 해서 그 두 영상을 엮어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어, 쉽게 말해서 영상이 망해버렸습니다. 몰래카메라는 네, 제가 봐도 재미가 없었고 다시 재촬영을 하자 하니 장성환 간사님이 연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영상 촬영 취지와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제 다른 여러 일정들이 겹치면서 영상 편집이나 재촬영을 못한 채 이미 시간이 훌쩍 지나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해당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되지 못하고 현재 제 컴퓨터에 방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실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무분별한 디지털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브스브스 뉴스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반송종합사회복지관에 올해 새롭게 시작된 우리 함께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저희 브스브스 뉴스가 찾아가 보았습니다. 송동진 간사가 함께합니다.
한적한 평일 오후 반송종합사회복지관 이 층 강당에서 체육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는 아이들의 신체 발달 정도와 장애 정도, 연령을 고려한 체육 그룹 치료로 아이들의 신체 발달과 함께 친구와 협동할 수 있는 운동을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아이들의 활동을 지켜보며 저도 한번 참여해보기로 하였습니다. 호기롭게 선생님의 도움을 거절한 일 차 시도, 처참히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의 격려에 힘입어 이 차 시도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쪽에서 아이들에게 개별 강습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반송복지관 송동진이었습니다.
브스브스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